보고 있다고.
그러니까.
네네.
28일 날 조금 꼭 부탁드릴게요. 저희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태호 아빠예요. 아, 그러시군요. 잘하겠습니다.
저희 혜인이 부모도 와 있고요. 민식이 부모님도 와 계세요.
네.
저희 28일 날 법안 소위 열릴 수 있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국회가 너무 좀 제 역할을 못해서 정말 수많은 우리 아이들이 오히려 아이들을 지켜야 되는 그 지역에서 잃게 돼서 너무 저도 가슴 아프고 죄송스러운 마음인데요. 하루빨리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딴 이런 법안이 생기지 않도록 바로 처리할 수 있도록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심 좀 많이 가져주세요. 아이들 생명 안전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예.
네, 저희 민식이 이렇게 하는 거 저희가 서류도 다 서명 받았거든요.
이렇게까지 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너무 바쁘신 거 아는데 저희가 어린이 안전을 위해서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희 혜인이 부모도 와 있고요. 태훈이 부모도 와
울지 마시고요. 울지 마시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저기 오시게 해서 죄송하고 저희 당연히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 다 같이
네, 혜인의 어머니 아버님이고요.
네. 저희 혜인이 부모고요.
이게 태호 어머니 아버지시고 저희 민식이 엄마 아빠고요.
태호 부모님이고요. 저희 28일 날 법안 소위 열릴 수 있도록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국회가 오랫동안 법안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하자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네. 네.
그런 부분은 꼭 챙기겠습니다. 저는 뭐 방송에서 뵙고 아, 저희가 이런 거는 더 관심 갖고 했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요.
네.
저희 당에서도 적극적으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시게까지 해서 너무 송구합니다. 예.
네, 꼭 끝까지 관심 가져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28일 날 제가 끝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이렇게까지 오실 필요 없는데 이렇게 같이 어머니.
네, 저희 혜인이.
잘 알겠습니다. 네, 예.
관심 꼭 가져주세요.
예, 예. 저희 잘할게요. 예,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법안과 관련해서 좀 밀도 있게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존에 이미 논의된 법안들 중점적으로 지금 각 상임위 단위에서 막힌 부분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논의를 해서 최대한 29일 날 본회의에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법안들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을 테니까, 예, 기존에 무슨 어떤 데이터 3법이나 국회법 포함한 다양한 법안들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린이 안전 관련해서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 그 법안들도 행정안전위원회 소관 법안이기 때문에 최대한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기로 그렇게 논의를 했습니다. 예.